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음악중심 엠씨 리노.
민주.
그리고 오늘의 special 엠씨 엔시티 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우.
와, 재민 씨 정말 반갑습니다. 쇼음악중심 엠씨는 또 처음이시잖아요. 파이팅 넘치는 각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제 베프인 정우영을 대신해서 오늘 쇼 음악 중심 엠씨를 하게 된 만큼 아주 남다른 각오를 준비해왔습니다. 나.
주.
오.
아, 두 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주호 대신 제 별명인 나나를 넣은 나를 넣은 나주호가 되어서 아주 멋진 모험을 떠나볼 테니까요. 모두 잘 부탁드려요.
오호, 정말 에너지가 넘치는 각오네요. 좋습니다. 그럼 재민 씨와 함께하는 음중 탐험대 얼른 출발해 볼까요?
네, 먼저 애니메이션 속 주인공이 되어 돌아온 라비 씨의 강렬한 컴백 스테이지와
한편의 크리스마스 동화를 보는 듯한 빌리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답게 선물 같은 무대들도 가득 준비되어 있죠. 틴탑의 니엘, 창조 씨와 업텐션 환희 씨가 함께하는 환상의 하모니와
긴 휴식기를 끝내고 돌아온 world class 아이돌 매드몬스터.
그리고 겨울하면 생각나는 시즌 song 스키장에서로 깜짝 무대를 선보일 라붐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꼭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십이월 셋째 주 쇼음악중심 M차트 이번 주 일 위 후보 세 팀이 누군지 알아볼까요? 일 위를 결정하는 방법은요. 유료 문자 메시지 샵 공오공오 번으로 응원하는 팀의 팀명 또는 고유 번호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메시지는 백 원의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생방송 앱 투표에는 아래 보이는 앱을 다운로드 후에 응원하는 후보에게 투표해주세요.
네, 오늘도 투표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생방송 투표를 시작해볼까요? 생방송 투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러블리한 매력 트라이비
어디에서나 함께하고 싶은 픽시
모두의 마음을 지휘할 고스트나인까지 세 팀의 무대를 함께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두 분, 제가 저기 숲속에서 진짜 어마어마한 걸 본 것 같아요.
어? 아, 아, 오로라요? 그거라면 저도 봤는데요.
아니요, 제가 본 건 비아이지, 엄청나게 빅 사이즈인 몬스터였어요.
네?
어, 진짜 저기 저기.
아, 민주씨. 몬스터는 몬스터인데.
매드몬스터 탄씨잖아요. 드러, 드디어 프랑스 유학을 마치고 가요계로 컴백하셨거든요.
오.
네, 모두가 손꼽아 기다려온 매드몬스터가 팀의 시그니처인 유니크한 무대를 준비해 오셨다고 하니까요. 말 나온 김에 보러 갈까요?
어, 잠시만요. 그 전에 저 분명 하얗고 커다란 걸 분명 봤다니까요.
어,
저기 다시
네?
뭐, 뭐지?
봐봐요. 저기 저 있는데. 저, 저, 저.
아, 아, 하얗고 큰 게 있긴 하네요.
그쵸, 그쵸. 이번에 진짜 몬스터 맞죠?
네, 민주씨 궁금증 이분들의 무대를 보면 다 해결되니까요. 바로 함께 불러볼까요? 빌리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분명 여기가 맞는데.
재민 씨 지금 못 찾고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이제 멋진 폭발 무대들을 찾고 있는데요. 이 지도에 따르면 이쯤에 모여 있는 게 분명한데 잘 안 보여서요.
그럼 지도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아, 그 무대들을 찾는 거라면 이곳이 맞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에이티즈가 The Real, 여기가 진짜라고 알려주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제대로 찾아왔네요. 먼저 K-밴드의 New Hero 사운드를 모두 압도하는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와
지구를 넘어 우주까지 완벽 장악한 해적왕 에버글로우.
이런 게 바로 무신기라. 말 그대로 멋과 흥이 넘치는 에이티즈까지 세 팀의 무대를 함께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십이월 셋째 주 쇼음악중심 M차트.
십 위부터 사 위까지의 순위를 알아볼까요? 두 분, 우리 셋 말이에요. Suddenly 급하게 결성된 탐험대 치고 보물찾기 실력이 나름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지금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무려 십일, 열한 개의 보물 무대들을 찾아냈다고요.
그런데 보물찾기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오늘 스페셜하게 찾아온 저처럼 깜짝 놀랄 보물들이 더 남아있거든요.
오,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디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바로 스키장으로 가볼게요.
오,
터보 선배님들의 스키장에서를 새롭게 재해석한 라붐의 무대와
틴탑의 니엘, 창조씨와 업텐션의 환희씨가 제이워크 선배님들의 Suddenly를 감미롭게 불러주신다고 하니까요. 두 팀의 무대에 보물처럼 소중하게 간직해주세요.
좋습니다. 그럼 그 전에 오늘도 역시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브의 무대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일레븐.
일레븐.
리노씨, 재민씨, 안전벨트는 잘 맸죠?
네.
네.
좋아요. 잠시 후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유니버스에 도착할 예정이니까요. 두 분 다 끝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
와, 드디어 도착이네요. 정말 길고 긴 모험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하지만 무한한 매력으로 가득한 이분들을 만나기 위해서라면 마지막까지 열심히 탐험해봐야죠.
맞습니다. 그럼 기다리고 있는 두 분을 위해 얼른 만나러 가볼까요?
네, 시공간을 초월해 판타지로 가득한 라비씨의 컴백 스테이지와
블랙홀같이 빠져드는 마이노 송민호 씨의 힙한 퍼포먼스를 만나보실까요?
나와주세요.
생방송 쇼음악중심, 이제 곧 생방송 투표가 종료됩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오, 사, 삼, 이, 일.
생방송 투표 종료.
종료.
과연 오늘의 일 위는 누가 될지 결과 보여주세요.
먼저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 및 MBC 방송 횟수 점수입니다. 사전 투표 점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생방송 투표를 합산한 최종 결과 보시죠. 자, 삼 위는 다비치고요. 그럼 오늘의 일 위는? 네, 이번 주 일 위 아이브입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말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일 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우리 다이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음악방송으로는 인사드릴 일이 거의 마지막일 것 같은데 올해로서는 앞으로 남은 연말 무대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고 싶은
네, 그리고 저희 항상 이렇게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도와준 우리 다이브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아이브 이번 주 일 위 축하드리고요. 오늘 함께해 주신 재민 씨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special 엠씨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하이라이트 특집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요?
네, 대한민국 음악의 중심
쇼 음악 중심 기대하
다음 주에도 기대한 쇼쇼쇼.
기대야
쇼쇼쇼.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따분한 나의 눈빛이 무표정했던 얼굴이 널 보며 빛나.